아니, 살인마들 발전기 차면 위치 보이는 거 너무 짜증나. 볼 수가 없어. 하, 앞에 걸려도 모르는 애 걸렸네. 큰일 났네. 여긴 어디?
이 씨발놈 내가 봤어.
Run.
우와! 아니, 나 10분 뺐네. 아, 내 이 맵을 잘 모르겠어. 어딜 더 도망갈지 모르겠네. 망했다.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<laughs> Thank you. 아, 애매하단 말이야. 아이, 쟨 또 언제 왔어? 아, 여기 지키나 본데. 어. 아!
아, 씨발.
아, 이제 맞네. 까비요. 살려줘요.
좋다.
아, 네네. <laughs> 이거 죽어, 이거. 겁나 피투성인데요.
아, 씨발.
야마오? 야, 뭐가 나올까? 우선 스크림하고 하나 누구지?
나니?
아, 왜 이렇게 다 걸려? 발전기 3개 돌아갔어.
좋다.
왜 나 아무도 없네? 힐러가 있어야 되는데 힐러가 없네.
이 죽일 놈의 새끼들 아닙니까 이거?
아우. 아, 왜 하필 얘 또 왜 나오냐, 옆에 가는데. <laughs> 이거 진짜 개 억까잖아. 아니, 가는 길목에 내가 걸려버리네.
왜 나 혼자 노리고 있냐? 아, 저걸 걸리냐. 여기 있어요. 아야. 어디가?
Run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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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무섭네, 씨. 문 다 열어. 딴 데로 가면 되지. 이거 아직도 안 열고 있었어? 뭐야, 이거 뭐야, 씨. 왜 아직도 안 열냐고? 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.
불렀냐?
안 될 것 같아. 야, 안 될 것 같아, 씨. 자, 그래도 다 열어놨다, 얘들아.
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딱 한 판만.
Later.
잡혔다. 오, 드디어 잡혔다. 처음으로 2대8 살인마 해보. 헌트리스라고? 살인마 자체를 안 했어요. 뭔가 두들겨 맞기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난 헌트리스를 믿겠어. 미안하다, 헌트리스. 내가 못해서.
동작 그만 밑장빼기냐?
애들이 안 보이는데요? 이렇게 빠르다고? 너 왜 벌써? 왜 확 돌아가? 뭐? 죽어야지?
힘들어 씨. 조금 못하겠다 나. 이렇게 빡셀 줄 몰랐는데? 킬러는 안 맞나봐. 생존자는 벌써 했겠다 이 정도면은. 하루 종일 기다려 하루 종일. 됐다. 안녕. 응, 안 돼요. 저 안 돌아가고 있어. 잡았고.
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죽어야지. 라스트 둘.
사쿠라네?
안 되지. 아, 이스 찾았네. 한 명 개구 탈출이네. 어쩔 수 없다 저거는. 아, 하나 막았는데 두 개의 개구는 좀 그렇지. 끄끄.